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오늘 시골여행 에피소드 오인데요. 도시여자 나 최영경과 시골의 아메리카노와 함께하는 오늘의 시골여행 오 편. 모두들 다섯 번 보세요. 여기 함열 다송리에 있는 다송리 무지개 매화마을에는요, 이 주변이 일곱 개 마을들이 모여서 무지개라는 이름이 붙었고, 이 주변에 고구마를 다 재배를 하신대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고구마를 이용한 고구마 빵 만들기를 해보고, 이걸 나중에는 먹으면서 매화차까지 함께 마셔볼게요. 고구마가 자라는 곳에서 고구마 빵을 만들면 이만한 시골 여행에 딱 맞는 먹거리가 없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오늘 저희가 한번 고구마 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이것을 여섯 조각 낼 거거든요. 그래서 빵의 모양의 크기를 갖기 위해서 한 덩이 잘라서 많이 치댄 반죽이 맛있다고 그러잖아요.
아,
예, 찰기를 좀 더해줄 거예요.
동글동글.
딱 늘려주셔도 돼요, 양옆으로. 그래서 꼭지점을 딱 만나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송편 만드시. 여기에 힘으로 살짝 살짝 밀을 거예요. 양 옆에 사이드를 잡고 살짝 살짝 밀.
귀엽죠?
자, 다음 거고요.
짠. 안녕 얘들아.
손 조심하시고
야, 진짜 여기 심장이 콩닥콩닥하는 마을이다. 와.
입으로 불면서 드세요.
귀여워. 여심 저격. <laughs>
저 열 살은 젊어질 준비가 됐거든요.
네네.
아, 저는 세 살이 될 준비가 돼 있어요.
네.
<laughs> 그 정도는 돼야 매화차 맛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정말. 음, 너무 좋아.
네네.
꼬마빵도 한번.
네.
너무 귀여워. 짠.
군고구마.
음.
음, 꽉 차 있다.
깨찰빵 같다, 진짜.
음. 여기에 매화차 한 잔.
음.
음, 계속 먹게 돼.
네.
멋있게 찍어주세요.
네. 그리고 여기를 톡톡톡 쳐주세요. 톡톡톡톡톡.
어.
꽉 눌러주냐, 살짝 눌, 너무 살짝 눌러도. 음. 그리고
짜라란. 오, 이거 진짜 맛있어.
커피 바리스타 된 기분.
전국의 카페 사장님들 저를 채용해주세요. <laughs> 약간 그 아따맘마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여기 완전 군고구마 같죠? 어머, 이거 호박고구마 아니야? <laughs> 얼마야? 진짜 가격도 안 써있네. 아. 엄마, 고구마 어떤 게 좋은 거야? 아, 그냥 사라고? 알았어. 아, 진짜. 아따맘마? 어, 얘로 해야겠다.
아, 저 계산을 하고 가셔야죠.
아, 죄송해요. 이거면 되죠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백이 호 학생! 학생이 짐을 뺐네. 들어오세요. 여기가 바로 다송마을의 숙소. 하다가 배고프면 고구마빵 먹고 이런 거죠. 너무 깔끔해. 아우, 백이 호 학생 청소는 잘했네. 갑시다. 쌩! 아, 진짜 문패도 다 떼버리고 진짜 나 보증금에서 월세 까. 이 집도 청소는 잘해놨어.
음, 진짜 넓다.
신혼부부 역할. 제가 짰어요.
여보, 나왔어.
죄송해요. 수도가 끊겨가지고. 자, 이거라도 어떡해. 아메리카식이잖아요. <laughs> 아메리카노. 위엄을 뽐내는 이곳 다송마을.
다송.
여기 이 넓은 땅들이 다 어떤 걸 위한 것인지 혹시 아시는 분? <laughs> 여기가 이제 곧 펫 패밀리 파크라는 곳으로 익산시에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두신 분들이 펫, 우리 애완동물, 우리 반려견과 함께 여기 와서 즐길 수 있게 된답니다. 그땐 저는 없어요. 너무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메리카노랑 고구마빵 만들기 체험 꼭 해보시고 가세요. 익산시 거주하시는 펫 패밀리 여러분, <laughs> 마지막으로 전해드립니다. 여기 꼭 오세요. <laughs> 이거 경고 아니에요. <laughs> 그럼 우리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? Go, go, go! 짜자잔! 저희가 방금 다송 무지개 매화마을에서 다양한 체험들을 했잖아요. 바로 옆에는 <laughs> 매화차로 달랜 이 마음, 여기 옆에 있는 고스락 카페가 또 있어요. 여기 뒤에 보시다시피 원래는 전통장을 판매하는 곳이거든요. 들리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고추장, 된장, 간장까지. 청국장도 있어. 우와. 옆에는
자, 이렇게 오늘 에피소드 오 촬영을 했는데요. 매화차를 마시니까 마음이 차분해지고 좀 재밌는 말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짜자잔! 오늘 정말 힐링 타임을 가졌습니다. 다음 에피소드 식스는 어느 장소가 될지 기다려주시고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댓글, 그리고 구독까지 해주시고 다 봐주세요. 그럼 안녕!